아빠, 엄마, 젊다는 건 어떤 느낌이에요?
참았어요. <laughs> 아이라인이 번질까봐.
슬프고 아픈 소재를 아주 담백하게 표현해서 참 좋았고,
강동원, 송혜교 씨가 엄마 아빠 역할을 할 정도로 깊어졌구나.
모든 작품을 통틀어서 최고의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.
보는 내내 엄마 생각이 참 많이 나서
가슴도 이렇게 먹먹하고
따뜻한 가족애를 느낄 수 있는
감사함을 너무나 많이 느끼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.
너무 재밌고요. 감동적이고
웃음도 굉장히 많은 영화라서
울다가 웃고 너무 재밌었고요.
부모 연기를 하기엔 좀 어리신데도 불구하고
정말 엄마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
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고 신기하기도 하고 진짜 재밌었고요.
분장인지도 몰랐어요, 저는.
따뜻한 영화였고요.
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
가슴 찡한 이야기였습니다.
정말 아까운 영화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.
휴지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
두근두근 내 인생 화이팅!
두근두근 내 인생 아자!
화이팅!